통계 이런 뜻이 있어. 예를 들면 이런 것처럼 crime statistics, unemployment statistics 이런 것처럼 s를 빼도 되고, 그래서 이런 통계 저런 통계라는 통계라는 뜻이 있고, 두 번째로는 학문으로서 통계학이 있어. 그래서 compulsory가 이게 의무, 필수야. 필수 과목이다. 통계학에는 필수 과목이 하나 있다 이 말이야. 세 번째는 자료라는 뜻이 있어. 통계 자료. 그래서 이런 것들은 보통 이렇게 a나 an 같은 거나 s를 갖다가 이렇게 붙인단 말이지. 그래서 a statistic 이런 무슨 말이냐면 통계 자료 한 개를 말하는 거야. 그리고 statistic 나오면은 이 세 가지 뜻이 있기 때문에 이제 판단을 잘 해야 돼. 그리고 그냥 딸랑 statistics 이런 말만 나왔다. statistics. 그럼 이건 무슨 뜻이게? 저건 무슨 뜻이게? 통계학이라는 뜻도 있고 또 뭐가 있지? 통계 자료들 이런 뜻이 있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요 세 가지 뜻이 있다. 이렇게 알아두고, 자, 이거는 이제 통계에 믿을 수 없는 통계란 무엇인가, 이런 통계들은 믿을 수가 없는데 우리는 바보처럼 믿는다. 뭐 이런 내용이야. 자, 이런 걸 이제 판단하기 위해서는 이제 내용을 알아야 되니까 간단해 볼게. 자, 많은 통계의 자료, 이건 형용사지. 통계 자료가 있다. 뭐 할 때마다지. 자, 우리가 기사를 읽을 때마다, 인터넷에서 볼 때마다 광고, 우리는 이럴 가능성이 없다지. 접촉한다, 연락한다 이 말이지. 이상 없지. 많은 숫자, 이런 뭐 그림이나 숫자나 다 똑같아. 많은 수와 숫자들, 이건 뭐 모형, 그림, 도형, 인물, 숫자 등등등등 뜻이 있어요. 자, 일반적으로 이 숫자들은 우리에게 도움을 줘야 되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나왔네, 그지? 그래서 더 좋은 결정하겠어? 더 나쁜 결정하겠어? 더 좋은 아니까. 그런데 아직 근거는 안 나왔지. 뒤를 봐야 돼. 일상생활에서. 바로 예를 든 부분에서 좋은 도움을 주느냐 아니냐를 보면 되지. 그래서 우리가 고를 때 이거는 관계사의 의문사야. 무슨 이런 뜻이 있잖아요. 의문사가 되는 거야. 무슨 영화 볼지 고를 때 우리는 확인한다. 영화 등급, 그리고 본다. 리뷰를 수천 명의 시청자들의 리뷰를 수천 명 할 적에 이렇게 S 붙이는 거 맞지? 3,000명은 어떻게 쓰게? 3,000들까 S를 붙일까?
뭐가 끄덕끄덕이야. 지금 물어 둘 중에 어느 건데? 3,000명, 3,000명은 뭐 어떻게 쓸까? 삼천궁녀, 의자왕, 3,000명 어떻게 쓸까? 얘는 안 붙여. 100만, 아, 예, 저 1,000만 명은 어떻게 쓸까? Million이 100만이니까
10 million?
10 millions지. 오, 10인데 S 붙여 안 붙여? 이것도 안 붙여. 수백만의 하면 어떻게 쓰지? Millions of 이렇게 쓴다. 수천의 하면은 thousands of 쓴다. 그러니까 막연한 숫자로 쓸 적에는 s를 붙인다. 하지만 정확하게 3만 명, 100만 명, 1000만 명 이럴 때는 s를 안 붙인다. 이게 이제 영어에서 표기하는 방법이야. 그래서 수천엔 s를 붙여야 되는 게 맞아. 자, 여기까지. 우리 정리해보면 지금까지 내용 정리해보자.
뭐 통계 자료를 아니, 통계적인 정보에 의해서 하는 것들은 좋은데 그렇고 뭐
우린 통계 자료를 본다, 참고한다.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 안 되냐? 자, 그런 내용이지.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이거는 뭘까? 통계 뭐겠어? 아까 나왔잖아, 드디어.
자료? 자료들?
자, 뭐겠어? 1, 2, 3번 중에 뜻이. 지금까지 나온 것들이 뭐야? 이게 통계학이야? 아니지? 통계 자료겠지. 그래서 이건 통계 자료들이 되는 거야. 자, 이게 통계학, 이거는 아까도 말했지만은 통계학이라는 뜻도 있고, 이런 통계학이라는 뜻도 있고, 어디 갔어? 통계 자료라는 뜻도 있잖아. S가 붙어버리면 통계학도 되고 통계 자료도 되지. 그럼 여기서는 이 사람은 뭘로 쓰였을까 하는 건데, 앞에 내용을 봐도 이거는 통계 자료가 되는 거고, 뒤에 내용을 보고는 뭘 알 수 있지? 여기 뭐가 보여? S가 붙었어, 안 붙었어? 안 붙었다. 그러면 얘는 단수다, 복수다? 복수다. 따라서 얘는 통계학이다, 통계 자료들이다, 통계 자료들이다. 이렇게 아는 거야. 그럼 시험에는 이제 여기 S 붙이면 틀렸다. 이렇게 보면 돼. 자, 그래서 사람들이 통계 자료들을 볼 때 보여주는 건데, 안전벨트 묶는 게 동명사 주어니까 S를 붙여줘야겠지? 가능성, 생존 가능성을 높여주겠어? 줄여주겠어?
목표.
줄여주면 전부 다 벨트를 풀어야겠지, 그지? 그래서 저게 틀렸지? 올려 increase가 되겠지. 그래서 걔네들은 뒤 보니까 wear one이라는 것은 벨트 하나를 맨다 했으니까 저거를 반대로 여기에 근거를 보고 알아야 되겠지. 그리고 뒤에 보면 통계 자료를 보고 결정한다 했으니까 여기도 통계 자료는 어떻게 한다? 이런 숫자들을 우리에게 도움을 주겠지? 그럼 better decisions 이렇게 고쳐야겠지.
자, 이런 것들은 몇 가지의 예다. 예다 하면 복수 쓰지. a little은 단수고. 어떻게? 자, 이거는 통계의 말이지. 통계의 정보가 중요한 역할을 하느냐, 중요하지 않은 역할을 하느냐지. 중요한 역할을 하겠지, 당연히. 여기다가 이렇게 써도 되나? insignificant 이렇게 써도 되나? 돼, 안 돼? 안 되지? in을 빼야 되겠지. 이래야 중요한 significant. 이렇게 하면은 하찮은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하지만, 자, 왜 하지만이 나올까? 자, 시은아, 뒤에 거 읽어보고 이게 왜 하지만이 나와야 되는 구조지? 흐름상?
어,
영상 보고 공부 안 했어?
뒤에 내용이
어.
통계학, 아, 그 통계 자료 그 숫자만 너무 믿으면
자, 앞에까지는 뭐다? 통계 자료를 봐라, 믿어라.
봐라.
뒤에는 믿지 마라. 이렇게 했지. 그래서 하지만이 나온 거야. 하지만 이렇게 하는 게 안전하다. 가지고 안전할까 이랬지. 통계 자료가 정확히 이런 방법이라고 믿어야 될까 이랬지. 통계 자료들이 present는 뭐야?
음,
그렇지. 선물하다 되고 현재도 되고 이런데 지금은 뭐겠어? 동사잖아. 수동태 썼으니까. 보여주다, 제시하다. 그래서 지금 이게 뭐야? 통계 자료들이지? 그러면 자료들은 제시되는 거니까 수동태 쓴 거야. 자, 우리한테 제시되는 방법대로 정확히 그런 방법대로 우리는 통계를 봐야 할까? 그게 안전할까? 이렇게 물었지. 다행히도 운 좋게도지? 통계 자료는 뭐하다? 정확하다야? 안 정확하다야?
안정.
그렇지. 잘못 오용되고 있다. 많은 방법으로. 그래서 그런 흔한 속임수들을 한번 보자. 통계 자료 뒤에 숨어 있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 다음부터 글부터는 어떤 내용이 나오겠어?
그냥 문제점.
통계 자료를 보고 우리가 속고 있다는 그런 예들을 나오겠지. 통계 자료에 절대로 맹신하지 말아야 될 그런 근거들과 이유들이 쭉 나오는 게 전체 주제겠지. 그러면 이게 운 좋게도 다행히도겠어? 아니면 불행히도 아쉽게도겠어?
불행이다.
그렇지. 그럼 뭐 붙이면 돼?
어.
un을 붙이면 되겠지. unfortunate. 이렇게 하면 돼. 자, 뒤에 것도 가볼게. 자, 이것도 한 30초 줄게. 후다닥 곧 찾아봐 한번. 틀린 거.
영어가 경지에 오르면 처음 보는 이런 글도 30초 안에 막 파악이 되고 이렇게 될 때가 있어. 그게 이제 나중에 직장 생활에서 필요한 거야. 그렇게 돼야 능력을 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거야. 자, 이건 바로 보이지? 한 거니까 답은 이거지. 자, 이거는 뭐가 들어가야 될까?
Make.
make 들어가야 되겠지. 자, help 목적어 원형 to만 써, 준동사를. 그래서 make도 되고 to make도 돼. 두 번째. 자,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될까?
That.
왜?
뒤에가 불완전하고.
불완전. 주어가 없지. 그럼 대명사 계통, 선행사 있지, 관계. 그래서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 자, 또 하나 이것도 이렇게 꾸며주는데 복수에는 a little이 안 되지? 뭐가 된다?
Few.
few가 되겠지.
Little은 단수인가요, 그러면?
little 다음엔 단수. 자, 뭐 그거 정리를 한번 해볼까? 자, 어떤 것들은 우리는 뭐 어떤 말이 있을 때 꾸며주는 이 명사를 꾸며주는 거 다 꾸며줄 수 있는데 영어에서는 좀 정해진 게 있지. 명사인데 복수만 꾸며주는 게 있고 명사인데 단수만 꾸며주는 게 있고 어떤 거는 둘 다 꾸며주는 게. 둘 다 꾸며주는 거 어떻게 표시해야지 좀 멋있지? 아, 여기다 쓸까? 이렇게 써야겠다. 이렇게 되는 게 있어. 그지? 자, 많은도 가보자. 일단은 둘 다 쓰는 것들은 뭐야? 많은. Plenty of. 또 a lot of. 또 lots of. 이런 것들이 복수, 단수 다 쓰는 거지. 반면에 이 많은인데 여기는 many, 여기는 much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일부, 약간의 이런 말은 뭐 있지? Some 있어. 얘는 a few, 몇 개의. 얘는 a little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단 이게 a가 없으면 어떤 뜻이 됐다? 거의 없는 이런 뜻이 되는 거야. 거의 없는. 이 앞에 이것도 붙일 수 있다? Quite. Quiet는 조용하니 quite는 매우거든. 이런 무슨 뜻이 될까? Quite a little, quite a few 하면
왜요?
꽤.
무슨 뜻이 될까?
매우
자, 폰 꺼내가지고 한번 quite a few를 쳐봐. 그러면 매우 적은일까? 아니면 반전이 일어날까? 아, 뭐 이렇게 오래 걸려. 타타타타 못 치나? 한글 톡하듯이.
상당히 많은 수 이렇게 나와요.
와, 씨, 대반전이다, 그지? 그래서 찾아보라는 거야. 내가 알려주면은 또 5초 있다 물어보면 뭐냐 하니까, 헛소리 할 거 뻔해가지고. 자기가 찾았으니까 이제 까먹지 않겠지? 이거 반전이야. 이거는 꽤 많으냐. 오케이? 꽤 많은, 이런 뜻이 된다. 그 다음에 수많은이라는 단어가 또 하나가 더 있지. 뭐 있어? A number of가 있어. 어디다 쓸까?
필수.
여기야. A number of 이러면은 이거는 수많은 이런 말이고 뒤에는 복수밖에 못 써. 이거랑 좀 다른 게 있는데 또 뭐가 있지? The number of가 있지. 얘는 뒤에 복수야, 단수야? 복수야. 다만 차이가 다르지. 이거는 수많은 뭐뭐들이 되는 거고 얘는 뭐뭐의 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를 꾸며주니까 얘가 주어, 만약에 문장이 주어를 쓴다면 얘가 주어고 이거는 수많은 뭐뭐들 하니까 얘가 주어가 되는 거야. 공통점은 뭐다? 둘 다 뒤에는 복수밖에는 못 쓴다. 차이점은 뭐다? 얘는 수많은 뭐뭐들 하는 요게 꾸밈을 받아서 얘가 주어고 요거는 뭐뭐의 수하는 얘가 주어다. 그러면 뭐뭐의 양은 어떨까? 뭐 물의 양 이런 거는 어떻게 쓸까? 밑에처럼 the amount of 이렇게 쓰지. 뒤에는 당연히 단수를 쓰겠지. 이렇게. 자, 그래서 이것도 많은이지만 아주 많은이라는 표현이 있어. 뭐가 있다? A good, good many 또는 저거 저거 오자마자 또 왜 하품일까? 어? A great many. 이것도 뒤에 복수만 와. 그래서 아주 많은 이런 말이야. 그럼 요거랑 대칭되는 걸로 뒤에 단수 오는 게 뭐가 있다? 여기에다 쓰는 거야. 자, 요거까지 쓰고 이제 본인이 머리에서 정리해서 써봐. A good deal of 이렇게 쓰거나 a great deal of 되고 a great amount of도 돼. 이거는 총 똑같은 뜻이 두 개가 있는 게 아니야. 이건 네 개가 있는 거야. 시연 읽어봐. 네 개 뭐가 되겠어?
A good of deal of a great
A good deal of 또 이렇게 네 가지 지그재그로 다 간다니까.
a good amount.
그렇지. A good deal of, a good amount of, a great deal of, a great amount of 이렇게 된다고. 자, 정리해봐. 한 1분 정도.
사진 찍어도 되나요?
사진 찍고 정리를 해보세요. 사진 찍으면은 그 보나 임마. 사진을 찍어서 인생샷을 찍어서 보내는 것도 아니고 하여튼 사진도 찍고 정리도 해봐. 그래서 머릿속에다 이제 잘 집어넣어놔.